이제 어느덧 이천이십일 년도 마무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도 WLDO 채널에서 해외 광고 마케팅 사례들을 발빠르게 전해드렸는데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올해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국내 광고 세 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시작해 보시죠. 첫 번째 작품은 대상그룹의 육십오 년째 감칠맛 담당인 미원의 서사입니다.
한 걸음 뒤에 있었어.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우리 곁을 묵묵히 지켜준 미원을 의인화한 광고죠.
내 서사에서조차 맛이 뭔가 애매해. 뭘 빠뜨렸지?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 자.
아,
뭐해? 맛있겠다.
응, 내가
너가 다 준비한 거야?
아니 내가
네 생일인데 내가 다 했지.
내가
미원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도 조연일 수밖에 없는 운명을 타고났습니다.
난 이만 들어가 볼게.
김지석 미원이 역을 맡았는데 연기가 워낙 좋고 인형의 꿈 노래 역시 직접 불러서 감정이입이 장난 아니게 됩니다.
얘가 입맛이 없으면 그건 내 문제야.
아이돌 출신이기도 하죠.
미연아, 나대지 마. 어? 비 온다. 미연아, 넌 녹잖아.
보통의 스토리는 주인공을 비추지만 이번 광고는 조연에 주목함으로써 차별화했고 미원의 역할이 기본적으로 메인 요리를 받쳐주는 역할이기 때문에 의인화 싱크로율이 최고입니다. 개인적으로 유머러스한 톤도 좋았지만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주연이 아닌 조연을 따뜻한 시선으로 보고 식품계의 조연인 미원과 자연스럽게 연결시킨 스토리텔링 부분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꾸 이러면 지켜주고 싶잖아.
지켜주면 되잖아.
그리고 육십오 년을 이어온 미원의 전통성을 추억을 상상하듯 필름 효과를 준 마지막 역시 웃기면서도 감동적인 느낌이 있어서 좋았습니다. 이 광고는 스튜디오 조세에서 <laughs> 만들었는데 제가 욕을 하려는 게 아니라 실제 스튜디오 명이 그러합니다. 최근 가장 폼이 좋은 광고 제작사 중 하나로 스튜디오 조세에서 제작한 다른 광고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스튜디오 좆은 올 구월에는 뮤지컬 애니 형식으로 삼양라면의 광고를 제작했습니다.
난 평범함이 익숙해. 육십 년 동안 그저 존재한다면.
평범하다 못해 초라해질 지경에 육십삼 년생 산양이 주인공이죠. 신제품들이 쏟아지는 가운데 익숙한 맛의 삼양라면은 자신에 대해 고민합니다.
연차가 벼슬이야.
심하게는.
그래도 익숙한 맛이 얼마나.
어, 지겨운 마.
저리 가.
네가 트렌드란 말은 알아.
불닭이 개같이 공격하네요.
인별그램 계정도 없다면서.
참고로 산양의 목소리는 슈퍼주니어의 규현이 맡았습니다.
최초의 라면은 내가 해낼 거야. 배고픈 모두를 구했던 그때처럼.
깊은 암연으로 침몰하던 산양은 와칸다 포레버처럼 선조 산양들의 목소리와 파이팅을 듣더니 갑자기 멋돌이로 각성해서 다시 기본에 충실하겠다고 다짐합니다. 육십오 년 전통의 미원과 육십 년 전통의 삼양라면을 대하는 스튜디오 좆의 특징을 보면 확실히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전통, 헤리티지, 에셋을 잘 버무려서 유니크한 스토리텔링으로 펼쳐냅니다. 몇몇 분들은 이 광고를 보며 작년 빙그레 광고와 형식이 유사해서 스튜디오 좆이 아이디어를 카피한 것은 아니냐 할 수도 있지만 이 광고 역시 스튜디오좋이 제작했습니다. 앞으로도 스튜디오좋의 기가 막힌 광고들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는 KCC 스위첸의 등대 프로젝트입니다. 최근 유독 경비원 분들에 대한 갑질 논란이 많았죠. 분명 우리의 보금자리와 가족을 지켜주는 한 이웃임에도 갑과 을의 논리로 이분들을 대하는 것 자체가 참 안타까웠습니다. 이에 KCC 건설의 아파트 브랜드죠. 스위첸이 캠페인 하나를 기획했습니다. 스위첸은 등대 프로젝트를 통해 KCC 건설이 전국에 건설한 아파트의 노후 경비실을 무상으로 개선해주는 사회공헌 활동을 펼쳤습니다. 현재까지 올해 계획했던 약 사십여 개 이상의 모든 경비실의 개선 공사를 완료했다고 하는데 내 외부 보수, 책상 의자 및 집기류 교체, 그리고 소형 에어컨 및 냉장고 설치 등 경비원 분들의 실질적인 근무 환경을 개선했다고 합니다. 저는 좋은 마케팅 캠페인에는 세 가지 조건이 있다고 보는데, 첫 번째는 남들이 해보지 않은 신선한 캠페인, 두 번째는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캠페인, 마지막은 이 두 가지를 만족하면서도 그 기업의 제품과 서비스가 자연스럽게 부각되면 최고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잘 기획된 캠페인이 있으면 별도의 광고안이 필요 없습니다. 캠페인 기획 의도, 실행, 결과를 보여주면 그대로 광고가 되죠. 이번 스위첸의 등대 프로젝트가 그 사례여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실 KCC 스위첸은 매년 한 편씩 훌륭한 광고를 꾸준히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엔 엄마의 빈방을 통해 딸의 성장을 방문 앞에서 지켜보는 엄마의 모습을 가슴 뭉클하게 그렸죠.
딸!
저녁!
안 먹어. 나 먹고 왔어.
뭐가 그렇게 재미들. 너무 열어. 대학 갔다 와가지고 지 멋대로야 그냥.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그 면접 때 입으려고 새로 산 거란 말이야.
세탁기 돌려도 돼. 내 딸 안 뽑으면 뭐 지들 손해지. 약국 문 연 데 있을 거야. 연락은 목만 아파? 월급이 얼마나 된다고 하죠?
여러 이유로 방문을 닫는 딸과 이를 항상 걱정하는 엄마의 모습을 담담하게 묘사했습니다.
어, 드라이기를 어딜 말리는 거야?
작년에는 문명의 충돌을 통해 결혼 사 년차 부부의 일상을 코믹하게 다뤘죠.
나 안 가.
왜? 나가자. 아, 왜 그래 진짜 좀 쉬어 그냥.
이거 산 거 아니고 진짜 당첨된 거야.
한 달에 한 번씩 당첨이 되네?
응.
버텨 버텨! 좀만 버텨!
안 하네?
오늘은 치킨 각이다!
사실 이 광고를 작년 최고의 광고 중 하나로 뽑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빵 터지게 세상을 연결하는 창 KCC 창호.
같은 KCC 그룹 소속인 KCC 창호의 역대급 광고였던 무한 광고 유니버스에 갇힌 성동일님 편이 있었기 때문에 도저히 KCC 광고를 두 편 뽑을 수가 없었어요.
아, 연병을 하네. 아, 세상하고 대체 몇 번을 연결을 하는 거야?
과연 광고 맛집 케이씨씨의 마케팅엔 어떤 임원분이 계신 걸까요? 마지막 광고는 어떤 걸로 할까 고민하던 차에 메일 한 통을 받았습니다. 보통 자기 회사 광고가 아닌 척 메일을 주시거나 제휴 가능 여부를 문의하시는데 이분은 그냥 우리 회사 광고인데 광고 잘 뽑혔다 일단 봐라식의 메일이어서 박력과 패기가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범수 씨 안녕하세요.
광고주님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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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예. 콜라보 라이브 영상인데 그래도 좀 보고 라이브 쇼핑을 좀 알려야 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저 저희는 대놓고 광고하기 싫어서요.
진짜 뻥 안 치고 알지도 못하는 이 배우분을 보자마자 백 퍼센트 돌고래유괴단 광고라고 확신했습니다. 돌고래의 특징은 크레센도와도 같은 스토리 빌드업과 무시무시한 내공의 배우들 캐스팅이죠. 특히 배우분들의 경우 매번 등장하는 분들이 있는데 진지하지만 웃기기만 한 특유의 연기 톤이 있어요. 딱 봐도 이분은 보통 내기가 아닐 거란 감이 왔습니다.
저희는 이 명곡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광고주가 슬슬 발동을 걸기 시작합니다.
보고 싶다.
가사를 어플명인 보고 플러스 싶다로 바꿨죠.
다른 가사들도 마음대로 라이브 쇼핑에서 파는 상품명으로 바꿨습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제품은 오른 김입니다.
네, 여러분, 떠나야 할 건 여행만이 아니죠. 사랑받는 남편이 되고 싶으세요? 아내에게 연어회를 떠나보세요.
이미 김범수의 노래는 라이브 쇼핑 배경음악으로 전락해 버렸네요. 그리고 이 광고의 진정한 킥인 그렉이 등장하면서 김범수는 완전히 초점을 잃습니다. 하지만 광고주는 여기서 멈출 생각이 없습니다. 어느새 이곳은 매드맥스 세트장이 되었네요. 시작은 미미했으나 마지막은 초대형 스케일이 된 보고 싶다 광고였습니다.
실력 좋아 보이던데 프로 연기자인가요? 진짜 연기를 한다는 것, 연기가 진짜가 된다는 것, 그게 바로 프로 연기.
그게 뭔 소리야?
돌고래유괴단은 올해도 역시 병맛스러운 광고들을 많이 생산했는데 이제는 확실히 돌고래유괴단 자체가 하나의 광고 장르란 생각이 듭니다.
파도처럼 떠밀려가는 걸까?
사실 확인을 해줄 증인이 있습니다.
증인? 사전 승인 없는 증인은 법적 효력을 사실할 수
올해는 유독 돌고래가 가수들을 많이 유괴한 느낌이 드는데 역시 스토리는 종횡무진이죠.
살짝 설렜어 나. 살짝 설렜어 나.
이런 젠장, 놈의 페이스에 말려버렸어.
내년에도 상상도 못한 스토리텔링으로 우리에게 웃음을 선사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저건 호두마루입니다.